어버이날을 맞이해서 용돈 머리띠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용돈 머리띠는 지금 특허를 받은 상태고요. 이렇게 어머니 아버님들한테 써주시면 되게 재밌는 요소가 될 것 같습니다. 저희가 이거는 다 보내드리고요. 고객님들은 돈하고 가위만 준비를 해주시면 되세요. 그래서 지금 돈을 한번 먼저 넣도록 하겠습니다. 돈은 같은 방향으로 넣으시는 게 중요해요. 그래야 나중에 이거를 붙일 때, 머리띠에 붙일 때 자연스럽게 머리띠에 들어갑니다. 그래서 이중으로 되어 있는 찍찍이를 떼어주시고 반듯하게 붙여주세요.
이게 지금 몇 장이 붙죠?
이 머리띠는 지금 20개가 붙은 거고, 예, 요거는 30개가 붙은 건데 20개와 30개는 고객님들이 둘 중에 하나를 선택을 하실 수 있습니다.
20개? 30개.
이렇게 돈을 붙인 상태에서 이제 양면 테이프를 머리띠에 붙여보도록 하겠습니다. 양면 테이프 붙이는 거는 간단해요. 이렇게 그냥 붙이고 나머지 부분 잘라주시고 이렇게 해주시면 되고요. 요 안쪽부터 안 붙여주셔도 되고 그냥 중간쯤에 다 붙게 이렇게 요 살이 긴 이유는 돈을 붙였을 때 이게 좀 헐렁거리지 않게 하기 위해서 좀 길기 때문에 지지대 역할을 합니다. 그래서 끝까지는 안 붙이셔도 될 것 같아요. 이제 여기서 중요한 팁을 드리자면 다른 것과 다르게 이 부채는 돈을 이렇게 붙이잖아요.
예.
그러면 이렇게 지금도 눈치 빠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이렇게 돈을 붙였어요. 그러면 이 지금 뒷장이 연달아서 이렇게 붙어져요. 그래서 이걸 하나씩 띄면서 붙여야 돼요.
다 떼버리면 안 되고, 할 때,
다 떼버리면 이제 붙일 때 한 덩어리가 돼버리기 때문에 이거를 그리고 딱 여기 가운데 정중앙에 맞춰서 이렇게 붙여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살짝 들은 상태에서 얘를 또 다시 양면 테이프를 이제 다 띄워놓으면은 편하긴 한데 요렇게 붙어버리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그래서 양면 테이프를 다 붙일 수는 없고요.
이렇게 이제 <clears throat> 머리띠에 돈을 다 붙였습니다. 그러면 리본만 붙이면 되는데요. 이 리본을 <clears throat> 여기 길이에 맞게 잘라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보내드린 리본을 반을 잘라주세요. 반을 잘라주시고 이거에 또 반을 자르도록 하겠습니다. 이 적색 리본도 반을 자르겠습니다. 자른 상태에서 아까 쓰고 남은 양면 테이프로 이 리본의 뒷면 부분을 이렇게 뒤집어 주세요. 이렇게 한 상태에서 총 양쪽으로 두 개가 들어가기 때문에 이렇게 해주세요. 공단이 반짝반짝 빛나는 쪽으로 돌렸어야 되는데 제가 잘못 놨네요. 이렇게 공단이 반짝반짝 빛나는 쪽으로 놔주시고요. 여기다가 양면 테이프를 그대로 붙이도록 하겠습니다. 떼는 상태에서 적색 리본을 여기 중앙에 붙여주세요. 붙여주시고 다른 한쪽도 똑같은 방법으로 하겠습니다. 주시고 상단에 이제 이쪽으로 뒷면에 들어갈 거예요. 그래서 이 부분만 이렇게 양면 테이프 붙여주세요. 붙여주시고 여기는 이렇게 놔두셔도 되고 저는 삼각으로 이렇게 잘라주니까 더 멋스럽더라고요. 그래서 가운데가 되는 부분을 이렇게 사선 부분으로 잘라주세요. <clears throat> 여기다 붙이실 때는 이렇게 해서 이렇게 펴졌을 때 느낌으로 해주시면 돼요. 이렇게 거기 엄마나 아빠가 썼을 때 이런 느낌 되실 거잖아요. 그래서 그렇게 붙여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하면 반듯하게 되잖아요. 붙여주시고 여기다가 아까는 내가 이제 왕이 될 상인가 요걸 붙였잖아요. 이번에는 파라오를 이렇게 붙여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도 양면 테이프로 글루건이 있다면 글루건으로 하시는 것도 단단하게 고정이 되기 때문에 좋은 방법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가끔 이쪽 부분이 이렇게 헐거울 수가 있어요. 그러면 글루닷을 같이 보내드리니까 이 구멍 안에 글루닷을 넣어주시고 스프링을 끼워주시면은 단단하게 고정이 됩니다. 이렇게 해서 지금 두 개의 제품이 완성이 됐습니다.